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와이타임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국회를 거쳐서 국무회의를 통과한 법이 있습니다. 대북전단금지법입니다. 그런데 이 법 때문에 대한민국 위상이 급격히 추락하고 있습니다. 오는 삼월 삼십일부터 시행 예정인데요. 이 법 때문에 미국 의회가 단순한 대북전단 문제만 아니라 포괄적인 한반도 인권청문회를 열겠다고 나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 의회 산하의 초당적 기구인데요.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는 최근에 대한민국 정부의 대북인권법 통과 등을 포함해 가지고 인권 문제 전반을 다루는 청문회를 개최하겠다라고 밝혀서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이건 지금의 대한민국 정권이 미국이 지향하는 인권정책의 방향과 상당히 다르다고 판단하면서 현재의 대한민국 정부의 인권정책 전반을 검토해 보겠다, 이런 의지이기 때문에 이 과거 독재 정권 시절이나 거론되었던 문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재현되고 있다고 봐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의 공동위원장인데요. 공화당의 크리스 스미스 하원 의원은 이미 지난해 십이월 대북전단금지법 이 국회 심의 과정에서부터 민주주의 원칙을 훼손하는 입법이라고 비판을 해왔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정부가 코로나에 대응하겠다는 명목으로 종교와 표현의 자유, 대통령을 향한 비판을 억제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 있어서 앞으로 청문회의 성격을 암시해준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또 포괄적 한반도 인권청문회를 추진하는 의회의 관계자도 곧 열게 될 청문회는 대북전단 금지법만을 다루는 청문회가 아니라 한국의 인권, 어, 표현의 자유 이런 모든 것을 관련해 가지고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관한 국제규약을 준수해 왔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자리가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대북전단 외에 필요하다면 다양한 여러 관련 케이스도 살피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안이 사안이다 보니까 이 청문회의 증인으로 출석하게 될 인물도 탈북자와 단체 관계자를 비롯해 가지고 국무부 전현직 관리들, 전문가 그룹으로 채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탈북자로 대북전단 살포에 선봉에 섰던 박상학 씨도 청문회 출석을 위해서 지난 이십칠일 미국으로 출국했습니다. 박상학 대표의 법률 대리인 이현 변호사는 박 대표가 미 의회 청문회 참석 등을 위해서 출국했고 삼월 초에 귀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미 의회 관계자 입을 빌어서 아직 증인이라든지 시점에 대해서 결정된 바가 없고 박 씨 측과도 이에 관련된 뭐 소통을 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만은 박 씨는 모처로부터 이미 증인 출석 요청을 협의를 받은 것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청문회 일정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월 내에는 개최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 의회가 대북 전단 금지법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의 인권정책 전반에 걸친 청문회를 개최하는 것과 아울러서 새롭게 출범한 미 국무부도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 그리고 한국 내 인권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앞으로 한미 관계가 어떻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우선 문재인 대통령이 대북 포용 정책 강화를 위해서 시민적 자유를 억압하고 한국의 민주주의 목표를 훼손시켰다라고 비판했던 정박 브루킹스 연구소 한국 석좌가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부차관보에 임명됐습니다. 정박 부차관보는 버락 오바마 행정부에서 중앙정보국, 그러니까 씨아이에이하고 국가정보국 디엔아이에서 대북 정보 분석관으로 일을 했습니다. 디엔아이 동아시아 담당 부정보관 그리고 씨아이에이 동아태 미션센터 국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이십이일 브루킹스 연구소가 발간한 아시아의 민주주의 보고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 포함된 하나의 아티클이 있습니다. 한국 민주주의에 드리운 북한의 긴 그림자, 이런 제목의 글인데요. 여기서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과의 화해를 정책 최우선으로 삼았고 이를 위해서 한국인들의, 그러니까 국내의 시민적 권리를 선택적으로 억압했다는 거죠. 그런데 대통령의 권한을 썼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남북 화해라는 아직 이루지 못하는 짝사랑 같은 약속을 위해서 국민의 자유를 선택적으로 억압했다라고 이 정박 차관보는 말을 한 겁니다. 특히 이 정박 차관보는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그러니까 남북관계법 개정안인데요. 이 논란 관련해 가지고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 년 단임 기간에 남북관계 진전 목표를 지지하기 위해서 북한 인권에 초점을 맞춘 시민단체와 탈북자 그룹에 강한 압력을 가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정박 차관보는 한국 민주주의의 힘과 북, 복원력을 보여주는 것보다 북한의 민주주의를 보여줄 좋은 방법이 어디 있느냐라고 그러면서 문재인 대통령에게 비판 의견을 경청하고 인권 및 탈북자 단체에 대한 접근도 전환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주문을 한 겁니다. 박 차관보는 또한 문 정부의 외교 정책에 대해서도 하향식, 개인에 의존한 외교 정책이라고 지칭하면서 사드, 그러니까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재검토를 한다든지 지소미아, 그러니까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이죠. 이런 지소미아 탈퇴 위협 같은 것들은 한국 정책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이 정박 차관보 이런 생각은 미 국무부의 중심적 의견으로 표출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이번 바이든 새 행정부의 외교 안보 라인들이 이 정박 차관보하고 손발을 함께 맞춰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정말 더 심각하고도 큰 문제가 뭐냐면 이 문재인 정부의 대북전단 금지법에 대해서 워싱턴 조야까지 엄청나게 분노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기류는 대북전단 금지법 하나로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그동안에 그런 기류가 잠재돼 있다가 이 대북전단 금지법으로 인해 가지고 폭발했다고 보면 될 겁니다. 구체적으로 그동안 한반도 문제에 관한 한 북한만 비판해왔지 한국 정부까지 싸잡아 비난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한국 정부가 북한의 인권 침해에 적극 가담하고 있다고 보면서 덩달아 한국 정부까지 도마에 오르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 바이든 행정부와 가까운 에반스 리비어 전 미 국무부 동아태 수석 부차관보도 대북 전단 금지법이 워싱턴에서 일으킨 실망과 분노의 정도를 청와대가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꼬집을 정도입니다. 심지어 지난해 십이월 한국을 방문했던 트럼프 행정부의 스티븐 비건 미 국무부 부장관도 대북 전단 금지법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할 정도였는데 인권 문제에 엄격한 바이든 행정부 당국자들이 대북전단 금지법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할지는 보지 않아도 뻔합니다. 미국 조야가 이렇게 대북전단 금지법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법이 미국의 북한 인권법과 정면으로 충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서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인권 원칙, 인권에 대한 가치관, 이것과 완전히 반대되는 법이기 때문에 미국이 이대로 수용하기는 힘들다, 이런 의미입니다. 미국의 북한 인권법 재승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따르면 미국 정부는 대북 정보 유입 방법으로 유에스비라든지, 그러니까 휴대용 저장 장치죠. 또 소형 에스디카드 같은 이런 전자매체를 제시했고, 정보 유입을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년 미화 삼백만 달러의 보조금 지급을 승인했습니다. 실제로 이 보조금을 한국의 대북 인권단체들을 통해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북한의 정보 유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대북 전단 금지법은 미국이 이런 대북 정책을 전면 금지하면서 제재까지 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 미국 정부의 자금 지원을 받아가지고 대북 전단을 날리는 시민단체들의 활동이 불법이 되는 거고요. 또 체포 구금까지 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물론 미국이 자국의 법과 한국의 법이 충돌하기 때문에 문제를 삼는 게 아니고요. 이게 북한 주민의 인권 차원에서 대북 정보 유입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걸 도와줘야 될 한국 정부가 오히려 방해를 하고 있다는 점에 분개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 대북 인권 사업은 국제법적으로도 인정을 받으면서 지원까지 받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한국 정부가 이걸 무시하면서 북한 주민에 대한 인권 개선 사업을 못하도록 하는 조치가 문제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건 한국과 미국이 북한 인권에 관해서 공동의 가치를 가져야 되는데 한국의 문재인 정권이 미국이 아닌 북한 입장에서 북한 주민보다 김정은이라는 최고 지도자를 고려한 정책을 펼치는 것에 대해서 미국 사회가 분노를 표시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문제는 미국 의회 인사들의 경고대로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에서 대북전단 살포금지법 이 청문회를 개최했을 때의 후유증입니다. 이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최근에 이렇게 다뤘던 청문회 대상이 어디냐면 잘 들어보세요. 중국, 러시아, 나이지리아, 온두라스, 니카라구아, 시리아, 캄보디아 같은 인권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구월에는 북한 비핵화 대화와 인권 주제로 청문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한민국이 바로 그런 인권 후진국 반열에 함께 선다는 겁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국격에 얼마나 치명적인지 외교를 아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 한마디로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가 문제 삼았던 국가들은 미국 같은 서구 사회가 비자유민주주의, 비자유민주주의, 그러니까 자유를 제한하는 민주주의 국가로 지목한 나라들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민주주의라는 말을 쓰고는 있지만, 민주주의라는 탈을 쓰고는 있지만 다수결이라는 미명으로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국가들인 독재국가고 또 수준으로 본다 그러면 제삼 류의 나라들인 셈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가 바로 그런 나라 수준으로 정치를 이끌고 있다는 것이 미국 조야의 판단이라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의 핵심 권력자들은 공공연하게 선출된 권력만이 정당하다 그러면서 삼권 분립조차도 완전히 뒤흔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선출된 권력인 자신들이 검찰이나 감사원, 심지어 사법부까지 쥐고 흔들어도 판사를 탄핵해도 선출되지 않은 자들은 자신들이 신성한 개혁에 왈가왈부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게 선출된 권력의 힘으로 나라를 난도질했던 세력이 또 있었죠. 선거로 선출된 다음에 일당 독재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던 나치즘, 히틀러 정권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인민민주주의를 내세운 공산주의도 그런 부류에 속합니다. 프리덤 하우스에 따르면 전 세계 육십 퍼센트 국가가 선거라는 민주주의 방식으로 운영됩니다만은 그중 대다수는 국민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측면에서 미국 정치권이 톰 랜토스 인권위원회 청문회의 대상이 북한이 아닌 한국 정부를 도마 위에 올린다는 것은 문재인 정부가 국민의 자유를 박탈하고 있고 집권 여당 더불어민주당이 자유민주주의 원칙을 훼손하고 있다라고 판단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톰 랜토스 인권위 공동위원장인 크리스 스미스 하원 의원이 이천십칠 년 한국에서 좌파 정당, 자유정당이 아닌 비자유정당이 권력을 잡은 뒤에 근본적인 시민적, 정치적 권리를 축소하기 시작했다라고 비판한 겁니다. 자, 이렇게 상황이 흘러가니까 청와대는 태스크포스, 그러니까 전담반을 구성해가지고 미국 국무부의 청문회 개최를 막거나 미루도록 의견을 개진할 계획이라고 언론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말로는 중국과 북한 같은 대아시아 정책에 대한 전면 검토에 들어가고 관련해 가지고 한국 이익을 대변할 로비스트로 선임했다고 말을 합니다만은 사실 한반도 청문회를 필사적으로 막기 위한 수순에 들어갔다고 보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로비스트를 고용해 가지고 그걸 못하게, 청문회를 못하게 막으려고 하는 거죠. 지난 이십칠 일 미 법무부가 공시한 내용을 보니까요. 워싱턴 디씨의 주미 한국 대사관은 지난 십이일 콜로라도주 덴버에 본사를 두고 있는 브라운슈타인 하이파버 슈렉이라는 로펌하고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확인되어 있습니다. 이 회사 소속에 누가 있냐면 에드 로이스 전 연방 하원의원 공화당이고요. 또 마크 베기 전 상원의원 민주당 소속, 이 두 사람이 우리 정부를 대변하는 로비스트로 활동하는 대가로 오는 유월까지 어, 얼마를 주느냐, 삼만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한 삼천삼백만 원 정도 지급하는 조건입니다. 그러나 이 문재인 정부의 로비스트 고용이 미 행정부의 도도한 기류를 바꾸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의회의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차피 이 바이든 행정부의 주요 관심사는 인권 문제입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에는 없었던 인권 대사도 임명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북한과 중국의 인권 문제가 핫 아젠다로 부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국의 인권 문제까지 끼어든 겁니다. 한국과 미국 정부 간의 인권 문제 충돌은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그 암흑의 시대에서나 들어봤던 이슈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런 이슈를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다시 듣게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씁쓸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도 소위 민주를 제일의 과제로 앞세운 민주당 정권에서 일어나는 이 아이러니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붙이겠습니다. 지금 집권여당의 민주주의 수준을 단적으로 말해주는 게 있습니다. 김두관 의원이 그런 말을 했죠. 대통령을 지키는 게 민주주의다. 대통령을 지키는 게 민주주의다. 그게 민주주의 맞습니까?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어이가 없습니다. 와이타임즈 정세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